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란이 이라크에 있는 미군 기지를 공격했다라는 소식이 장 개장하기 전부터 들어오면서 자, 우리나라 증시에 큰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전쟁이라는 키워드는 사람의 마음을 뒤흔드는 그러한 아주 심각한 심리적 동인이 되곤 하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한국 증시는 감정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이 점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특히나 지금 코스닥과 스몰캡의 낙폭이 제법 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그 이유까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개장하기 전부터 해서 자, 미군 기지가 이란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져 오면서 시장이 하락하며 출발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박격포 공격처럼 그렇게 뉴스가 나왔는데 나중에는 이 공격이 지대공 미사일, 이란 쪽에서 쏘아진 지대공 미사일이라는 소식에 시장의 낙폭이 크게 발생했고요. 그 이후부터 해서는 이란이 미군 기지에 2차 공격을 감행했다라는 소식에 2차 하락이 발생하는데, 이때 또 때마침 미군의 피해가 엄청나다라는 미확인 소식, 이게 이제 이란 국영방송에 거기서 나온 뉴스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돌았는데, 자, 그 순간 증시가 고꾸라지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그리고 소형업종 지수 모두 4%에 육박하는, 거의 4%에 육박하는 하락세가 깊이 발생했는데요. 자, 이 모든 과정이 보게 되면은 자, 외신이나 또는 증권가에 도는 뉴스들, 소문들 해가지고 미군이 공격을 심각하게 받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낙폭이 꿀렁꿀렁 하면서 깊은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런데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그러한 양상이 나타나긴 하였지만 상대적으로 양호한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소형업종 지수는 노골적으로 급락 양상이 나타나긴 했지만, 자, 종합주가지수는 왠지 모르게 상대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코스닥 시장과 스몰캡의 하락은 종합주가지수의 낙폭보다도 훨씬 깊은 하락폭을, 자, 오늘 장중, 이게 지금 1월 8일 장중이니까 대략 한 2시에서 3시 사이에 낙폭입니다. 자, 종합주가지수는 0.87% 하락하는데, 자, 코스닥 지수는 2.7%, 그리고 소형업종 지수도 2.5%로 제법 깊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일본 니케이 지수, 상해 종합, 대만 가권지수 하락하긴 하였지만, 자, 이란발 이슈를 감안을 했을 때 주요국의 지수의 낙폭은 생각보다 양호한 수준이지만 코스닥 시장과 소형업종, 즉 스몰캡의 하락은 그 낙폭이 매우 과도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업종 지수를 쭉 보다가 우연히 이제 소형업종 지수로 맞춰놓고 잠깐 다른 글을 보다가 탁 봤는데 소형업종 지수가 크게 밀린 거예요. 그래서 종합주가 지수가 저렇게 혹시 밀린 것이 아닐까라는 착각이 들 정도였는데, 하지만 코스닥 시장과 소형업종 지수의 낙폭이 유독 크게 나타났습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일단은 종합주가 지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자, 시장 컨센서스 대비해서 호실적이 나왔다는 점, 그리고 옛 토시바 반도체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하면서 낸드 플래시 관련한 긍정적인 호재가 있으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상승하다 보니 종합주가지수가 낙폭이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코스닥 지수와 소형업종 지수의 낙폭은 너무 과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 자, 이 점에 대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개인에 의해서 심리적인 투매가 발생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왼쪽 편. 자, 왼쪽 편이 코스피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코스닥 시장에서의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입니다. 자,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이 47에서 48%지만, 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84에서 85%예요. 한 1, 2년 전만 해도 이게 90%를 넘어갔습니다. 자, 즉 소형업종 같은 경우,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 스몰캡 같은 경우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이 절대적인 수준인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뭐 오늘 장중에 개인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의 매매가 급하게 쏟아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종목 단위에서는 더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개인의 투매가 나타나게 되면 자, 코스닥 시장의 개별 종목부터 밀리고 자, 코스닥 지수도 깊은 낙폭이 발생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자, 특히나 자, 전쟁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전쟁. 자, 이란과 미국. 지금 전면전으로 가네 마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자, 지금 심각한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 이 전쟁이라는 키워드가 증시에 던져지게 되면요, 사람의 심리가 요동치게 됩니다. CNN이나 여러 가지 뉴스 매체에서는 계속 뭐 여기저기 폭탄이 터지는 광경이 나타나기도 하고 불타는 광경이 나타나기도 하고 전쟁의 참상이 그려진 영상들이 쏟아지니 투자자들이 볼 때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개인 투자자의 동요가 자연스럽게 벌어지면서 개인 투자의 거래대금 비중이 절대적인 코스닥 시장 소형업종에서는 자, 일부 개인이 투매를 하더라도 시장이 그냥 밀려버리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란과 미국의 무력 충돌이 그 자체만으로도 소형업종과 코스닥 시장에 매우 불안한 시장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상대적으로 종합주가지수는 기관이나 외국인이 주도하는 시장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견조하게 흘러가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자, 이러한 부분 우리 좀 생각을 조금 깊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자, 이란과 미국의 무력 충돌, 어떻게 보면 생소한 악재입니다. 자, 올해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돌발 악재가 벌어지다 보니 자, 투매 원인이 됐고 스몰캡 코스닥의 급락의 원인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요. 이 과정에서 과연 합리적인 판단으로 매도를 한 그런 경우보다 급한 마음에 투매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겠죠. 자, 즉 지금 코스닥 시장과 소형업종에서는 비이성적인 투매가 벌어지게 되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비합리적인 주가 수준으로 주가가 밀려 내려가는 종목들이 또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 헐값에 거래되는 그러한 비합리적인 주가 상황은 오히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품질 좋은 체리가 거센 바람이나 태풍이 불어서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을 주워 담는, 좋은 체리만 주워 담는 것을 체리 피킹이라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좋은 품질의 좋은 주식이 소형주라고 코스닥 시장에 있는 종목이라고 헐값에 던져지는 그러한 국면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과거 2003년 이라크전 때, 자, 그 직전 한 달 이상 증시가 급락을 할 때 소형주와 스몰캡이 엄청난 하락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이후 시장은 아주 큰 기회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 과정 계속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너무 긍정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시장에 너무 좋은 종목들이 너무 헐값에 마치 저렇게 땡글땡글한 체리처럼 던져지고 있는 모습이 눈에 훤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러한 종목들이 어떤 그림을 그려갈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이번 미국과 이란의 무력 충돌이 끝난 이후에 어떤 시장 흐름이 전개될지 재밌게 관심이 가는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성수의 증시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립니다. 자, 이란과 미국의 무력 충돌이라는 돌발 악재로 인해서 연초부터 힘든 시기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만, 자, 그 과정이 정말 극단적으로 갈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만약에 정말 그런 일이, 염려하는 일이 벌어지더라도 시장에 극단적인 저평가 종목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저는 주워 담을 수 있는 체리가 많아진다는데 의의를 두고자 합니다. 예, 제 마음 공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면 내일 증시토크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